유럽연합 4개국 총리가 지난 17일 영국 파이낸셜 타임즈에 책임있는 재정 지출을 촉구하는 공동 기고문을 발표했습니다. 내용은 대략 다음과 같습니다. 코로나는 전례 없는 위기이며 유럽연합의 재건을 위해 힘을 합쳐야 한다는 데 전적으로 동의한다. 그러나 중요한 원칙들은 준수돼야 한다. 5천억 유로를 빚내 쓰고 청구서를 후대로 미루는 것이 어떻게 책임감 있는 일이 될 수 있나. 기고문을 발표한 이들은 재정이 파탄난 남유럽 4국과 대조적으로 건전재정을 지켜온 재정모범 4국, 스웨덴, 덴마크, 네덜란드, 오스트리아 총리들입니다. 이들은 기고문에서 EU 집행위원회가 추진 중인 5천억 유로 규모의 긴급 회복 펀드에 대해 이 돈은 결국 납세자가 갚아야 할 돈이라며 펀드를 대출로 전환해 가장 필요한 이들에게 빌려주는 것이 가장 안전하게 활용하는 방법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최근 EU는 긴급 회복 펀드를 조성해 코로나로 타격을 입은 회원국에 갚을 필요 없는 보조금 형식으로 지원하는 방안을 추진 중입니다. 그러나 이 네 나라는 대출 방식으로 지원해 반드시 나중에 갚아야 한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한번 지원되면 회수 불가능한 보조금 형식으로 지원하자는 독일, 프랑스의 구상에 반대한 것입니다. 이들은 우리는 서로 도울 자세가 돼 있지만 중요한 원칙을 저버려선 안 된다며 나라 빚은 납세자들이 갚아야 하는 만큼 코로나 직격탄을 맞은 곳을 돕고 성장과 고용 창출이 이뤄질 곳에 써야 한다고 했습니다. 이탈리아, 그리스 같은 만성 적자국의 재정 구멍을 메워주는 공돈이 되어선 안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모든 나라가 이번 위기로 재정에 심각한 타격을 입었으므로 현실에 맞는 수준의 재정 지출이 반드시 필요하다며 더욱 중요한 것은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 분야에만 신중하게 돈을 쓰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정해진 기준에 맞춰 가장 심각한 타격을 받은 곳에만 선별적으로 재정 지원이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금 지원과 더불어 개혁이 뒷받침돼야 향후 경제가 건강하게 회복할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이들의 지적은 한국 정부도 귀담아 들어야 할 것입니다. 현 정부 들어서 사회복지, 사회보험 관련 지출이 크게 늘어 경제성장률의 두세 배를 웃도는 초팽창 예산이 매년 편성됐습니다. 그리고 코로나 사태가 터지자 재난지원금 14조 원을 포함해 기업 부분에 풀리고 있는 돈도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한 천문학적 규모입니다. 코로나로 인한 경기 하락을 막기 위한 선제적 조치라고 이해되지만 이미 경제력을 상실한 좀비 기업을 연명시키고 부실기업 회사채까지 무차별 인수하는 것은 분명 국민 혈세의 낭비입니다. 정부는 올해만 적자 국채를 100조 원 이상 찍어야 할 판입니다. 현 정부 임기 중 국가부채가 1000조 원을 넘어설 것으로 전망됩니다. 하지만 정부는 향후 재정 건전성을 어떻게 유지할지에 대해선 아무런 대비책도 없는 것 같습니다. 공짜 점심은 없습니다. 지금 정부가 거의 무한정 찍어내고 있는 돈은 멀지 않은 장래에 젊은 세대들이 짊어져야 할 채무입니다. 이상 광화문비즈통신이었습니다.